오늘 사회를 맡은 테너 박준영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오늘 사회를 보라고 말씀하셔서 공부를 엄청 많이 해왔는데 다 얘기하면 지루해서 못하실 거고, 어, 그리고 이제 먼저 말씀드릴 거는 뭐 저 뒤에는 꽃이 지금 많이 없는데 전에 지난번에 와보니까 이제 뭐 많은 꽃들이 펴 있었어요. 지금은 장미가 제일 많이 보이네요. 계절의 여왕이 오월이라고 하는데 이제 뭐 막 뒤바뀌어가지고 이제 모란이 유월에 피는 건데 오월에 막 피고 이제 엉망이 돼가지고 이제 계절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생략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이제 그 우리 최금주 국장님, 사무국장님, 여기 이제 대표님이시지만은 어, 이 준비를 혼자 다 하셨고 모든 걸 다 짜서 하셔서 늘 감사를 드립니다. 이렇게 좋은 장소도 제공해 주시고 해서 박수 한번 안 칠 수가 없겠죠?
너무 좋은 일을 하는데 또 이렇게 박수가 돼요.
아니 그래도 이런 좋은 자리를 늘 제공해 주시고 아낌없이 후원해 주시니까 한가연의 존재가 거의 우리 사무국장님으로 인해서 이렇게 발전이 되고 여기까지 오는 걸로 가슴 깊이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.
아유.
그리고 회장님은 지금 뭐 인사를 못 하실 상황이 돼가지고 그러면 뭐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에는 그 바리톤 이상은 이제 선생님의 그 루치아 디 라멘 라메르무어, 예.
깜메르.
그리고 여기서 엔리코라는 바리톤이 부르는 이제 그 아리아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박원석 바리톤님의 그 해자별곡, 그러니까 십오 년 전에 쓰촨성 지진에 관련된 해자별곡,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포. 시포는 뭐 사실은 좀 해설을 할 부분도 있는데 이제 뭐 그냥 넘어가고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주자 선생님은 고은성 선생님이세요. 자, 그러면 나오셔서 시작하겠습니다.